지금 시간은 아침 9시고요. 오늘 오후 1시까지 제가 청담동에 갈 일이 있어요. 지금 시간이 남으니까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이용하고 씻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골프를 계속 안 쳤거든요. 이제 가을 돌아오고 그러면 이제 퍼블릭이든 뭐든 좀 나가볼까 해서, 제가 예전에 코스트코 근처에 살았어요. 코스트코 바로 뒤편에 당산 골프 클럽이라고 있거든요. 제가 거기 다녔었어요. 거기서 레슨도 받고 그랬었는데, 거기 프로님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막 나가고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스쿠버 다이빙하고 그런데 재미 들려가지고 골프를 안 쳤어요. 다시 집중 레슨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을에 이번에는 퍼블릭이든 뭐든 어디 모임을 만들어서 나가든 골프를 좀 치고 싶거든요. 근데 골프 장비랑 다 연장 다 놀고 있어요. 이제 활용을 하려고. 지금 이 티는 제가 스리랑카 면세점에서 사온 물레즈나 티, 이거 되게 많이 사갖고 가거든요. 실론 티. 그거랑 PWG 티, 그랜드 웨딩 티 이렇게 섞었어요. 그래서 제가 티를 좀 좋아해서 집에 좀 많아요. 이거는 우리 동생이 <laughs> 준 거예요. 저 커피숍에 같이 이제 커피 마시러 갔는데 언니! 이러면서 주더라고요. 사가지고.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예쁘지 않아요? 되게 공주공주하지 않아요? <laughs> 이 찻잔에 요거 여기다가 마시면은 하루가 너무 즐거워집니다. 이쁘게 이쁘게 오늘은 화장을 하고 좀 나가야 되겠구만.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. 평소에는 지금 이 카메라에 나온 그대로 그렇게 다녀요. 평소에도 이 영상이랑 똑같아요. 제가 좀 손이 커서 뭘 할 때 좀 많이 만들어요. 근데 혼자 있을 때 음식도 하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배고플 때 짜증나잖아요. 근데 저는 배달 음식을 안 먹거든요. 1년에 짜장면을 한 번 시켜 먹을까 말까? 그래요. 배달 음식 자체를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집에서 해결하는 편인데 바빠서 음식을 못했을 때라든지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좀 많이 음식을 만들어서 좀 냉동실에 막 <laughs> 넣는 편이에요. 그래서 짜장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한 끼 먹는 거는 요만큼인데 먹고 다 소분을 해요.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놔요. 그래서 점심이라든지 저녁에 바빠가지고 음식 못 해 먹을 때는 바로 그냥 돌려서 이렇게 먹어요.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그냥 올려서 먹어도 되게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쁘게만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기분 좋으니까 좀 많이 <laughs> 냉동실 문이 두 개잖아요. 한쪽은 육수 빼고 뭐하고 재료 넣는 거고, 옆에 한쪽은 그렇게 제가 막 바로 바로 먹을 수 있게 그 음식을 저장해 놓는, 비축해 놓는 곳이에요. 냉동실을 아주 믿고 있습니다. 이쁘나? 그렇구만. <laughs>